차스미 게이밍과 차스미 이에이의 마지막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조합은 일 타 네 마리에 복귀 하나 있고요. 자, 월브 넣어서 일단 네 시 쪽 벽을 좀 더 크게 열어주면서 퀸힐로 갑니다. 퀸힐. 일단 힐러 네 마리만 넣었고요. 복귀시켜주려고 네 마리만 넣은 것 같습니다. 예티로 일곱 시 쪽 정리하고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도 잡아주고 있어요. 저기 벽이, 벽을 열었다는 거는 아처퀸으로 홀 잡고 복귀를 시키겠다는 겁니다. 오, 잘 들어갔네. 야, 홀 잡고 복귀시키면은 완전 게이드. 그리고 퀸이 분노에 살짝 걸려있어. 뭔가 얘가 되는 판인가? 자, 이제 복귀. 어, 됐다, 됐다. 자, 바깥쪽으로 빼주고요. 이제 투석기방 앞쪽 벽이 열려있죠? 그쪽으로 바바킹을 넣어주고, 지금 센터 쪽 벽이 열린 쪽으로 일타가 들어갑니다. 점프도 하나 있네. 독수리 타방 쪽으로 점프를 연결시켜 줄 것 같고요. 임페를 잡아야 되니까. 자, 그리고 배틀 드릴을 넣어서 아홉 시 쪽을 같이 갑니다. 바바킹과 함께. 자, 근데 일타가 아처퀸 어그로 끌려서 그렇지, 안으로 들어가야지. 라바, 라바펍 순삭시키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무적 타이밍 좋은 것 같습니다. 모놀리스 버티고 있고요. 로얄 챔피언까지 넣어서 쌍마비, 디기와 함께 같이 마비를 시켜주고 있는 배틀 드릴. 자, 독수리 타워도 잡았고. 야, 이럴 거면 약간 점프가 약간 의미가 없는데? <laughs> 로챔이 다, 자, 잡아주고 있어. 점프가 약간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진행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세가 되고 있고, 어, 한시 쪽까지 뚫고 들어왔어. 자, 퀸 스킬 쓰고 석궁까지 정리 가능해 보이고요. 배틀 드릴과 로챔 아직 살아있습니다. 투명으로 갈아주고요. 힐러가 끝까지 살아서 왔다는 거는 이거는 못 막지. 뭐 퀸일 할 때 복귀를 쓰긴 하는데 보통 그 퀸일을 복귀시키고 본대 병력이 뭐 용이라던가 다른 유닛인데 일타를 보통 쓰진 않는데 이것도 괜찮네. 홀 잡고 복귀시키니까 화염 투척기를 안 쓰고 배틀 드릴을 저렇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다. 자, 이에이의 첫 번째 공격 조합은 슈법라벌이고요. 자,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독수리 타워와 투석기방을 정리하러 가는데 내전탑도 나왔고요. 자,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분노까지 깔고 정리합니다. 야, 독수리 타워방 깔끔하게 정리됐어. 자, 투석기 정리됐고 석궁 날라갔고, 자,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조금 더 정리해줍니다. 바바킹도 때려주고 있어요. 자, 바바킹 잡았고 분노마법타워 잡아. 아, 분노마법타워 잡아주는 게 좋은데 일단 영웅 파트 이제 합니다. 얼굴 잡고 이제 내려가 줄 거예요. 바바킹도 넣어주고 자이 넣어주고 법사까지 넣어줍니다. 자, 바바킹 아처퀸이 벽 열린 쪽으로 쏙 들어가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굴 몸빵을 대가지고 나벌이 돌아가네요.
약간 월거를 아이스 느낌처럼 사용해준 것 같아. 그리고 월부가 지금 안 들어가고 있어. 라벌로 홀을 잡는 거네. 아이스하운드 뒤쪽에 넣어주고 헤드헌터도 넣어주고 무적 써가지고 홀 뒤쪽에 있는 로챔까지 잡겠다는 거고, 일단 퀸 스킬 써서 클랜성 잡고 헤드헌터가 로챔을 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로얄 챔피언 투입해서 멀티 정리하러 가고요. 지금 로챔을 잡지는 못했는데 로챔 체력이 얼마 없어서 벌룬이 떨어지면서 잡아줄 수도 있고, 오, 아우리가 잡아줬어. 잡아줬고 퀸은 또 벽을 치고 살았어, 살았어. 아직 안 죽었어. 자, 투석기는 로챔 스킬이 있고 디기가 있기 때문에 마비 걸어서 잡아주고, 뒤쪽 한시 쪽에 있는 방탄은 스킬만 써주면 정리될 것 같다. 아이스하운드도 살아있고요. 일단은 동점을 만들어줍니다. 투명 세레머니까지 써주네요. 차스미 게이밍 두 번째 공격 투해박 라벌입니다. 벌룬을 열 시 방향에 넣어가지고 비행선을 넣어줍니다. 임페만 달랑 잡고 워든 석상까지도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투해박이 들어가요. 모놀리스랑 임페, 클랜성을 정리합니다. 일단 투명 잘 들어가고 있죠? 자, 모놀리스 잡았고 임페 잡았고 클랜성까지 깔끔하게 잡아줬습니다. 자, 이제 골렘 넣고 몸빵 대고 아처퀸 넣어서 용파트, 바바킹도 넣어서, 바바킹은 투석기방 정리하러 가는 거고 아처퀸은 홀 잡으러 가는 것 같거든요? 근데 아처퀸이 홀방으로 들어가 줄지 의문이다. 홀 쪽에 있는 분노마법 타워도 이제 스멀스멀 충전이 완료됐고, 아처퀸이 바바킹을 때리는데 석궁 올려주고 헤드헌터 두 마리 넣어줍니다. 이게 아처퀸이 홀방으로 들어갈지는 저 분노마법 타워 때문에 저 두 칸 벽이 쳐져 있는 곳에서 퀸이 분노마법 타워를 때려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법사 타워 쪽으로 빠질 수도 있는데, 어 그냥 뭐야, 라벌을 바로 돌린다고? 아, 그럼 홀 정리되겠다. 자, 퀸이 이제 들어가서 스킬 쓰면 홀 정리 가능하고 그냥 바로 라벌을 같이 돌리네요. 자, 퀸 스킬 써주고요. 자, 홀 타겟팅해서 잡아줍니다. 헤드헌터까지 넣어서 상대 아처퀸 잡아주고 있고, 워드나 안쪽으로 붙어라! 아, 벌룬 좀 투석기한테 맞았다. 자, 신속 깔고 무적을 써서 일단 갑니다. 자, 벌룬 추가 투입해주고요. 센터 쪽을 지금 분노마법타 발동된 쪽을 로챔이 정리를 해줘야 돼. 지금 정리 잘해주고 있죠? 지금 벌룬 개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 근데 세 시 쪽에 라바와 벌룬이 좀 이제 다수 포진해 있습니다. 로챔 스킬 쓰고요. 독수리 타워랑 아 정리 못하고 죽었지만 분노마법 타워는 끝났고 신속을 깔아서 석궁을 정리해줄 수 있고, 여섯 시 쪽에 지금 벌룬 세 개, 그쵸, 투입해가지고 정리해준다면은 요것도 완파가 되겠네요. 아, 역시 마지막 경기 여기서 지면 탈락이고 이기면 진출이기 때문에 아, 양팀 다 지금 공격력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차스믹 이에이는 칠십육 퍼센트 이별 이상만 하면은 승리가 가능합니다. 타카나 선수의 마지막 공격 번개 일타 조합입니다. 자, 아홉 시 쪽에 워힐로 진행을 해요. 이거는 삼 분 꽉꽉 채워가지고 퍼센트 올려야 돼. 일단 번개 지진으로 한쪽 임페 석궁 라인을 정리했어요. 야, 근데 이거 홀 반대로 가는 건가 설마 이거? 아니 그냥 아니 그냥 홀 쪽으로 가면 안 돼? 아, 물론 뭐 홀 반대로 간다고 해서 무조건 위험한 건 아니긴 한데 괜히 쫄리잖아. <laughs> 이별 칠십육만 하면 되는데. 자, 바바킹 사이드로 돌리고요. 열두 시 쪽 마녀까지 투입했고요. 이제 퀸 넣고 간다. 자, 일 타도 들어갔고 갑니다. 월브 하나 더 넣어서 벽까지 뚫어주고요. 자, 힐러가 옮겨 붙었어요. 다행히. 뭐 홀 쪽으로 간다고 해서 칠십오 퍼센트가 칠십육 퍼센트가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점프 깔아준 쪽으로 넘어가면은 홀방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자, 무적 썼고요. 무적 타이밍 괜찮은 것 같다. 자, 바바킹 스킬 써서 내전탄 라인 빠르게 정리해줍니다. 자, 홀 올려주고 이제 마법 없어. 자, 일타가 홀까지는 도착을 했어 이제. 근데 퀸이 지금 빠져나갔어. 잠깐만 잠깐만, 일타가 홀 잡아야 된다 이거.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씨, 야, 이거 로챔 넣어야겠다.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이거 큰일났다. 어, 이 로챔을 석궁 쪽으로 넣어야 되는 게, 로챔 들어갔다. 아, 근데 로챔 홀 쪽으로 가야 되는데, 로챔 홀 쪽으로 간다, 홀 쪽으로 간다, 홀 쪽으로 간다. 근데 잠깐, 잠깐, 잠깐만, 홀 고치고 있다. 자, 마비시키고 스킬 쓰고 바바킹 오기 전에, 바바킹 오기 전에 홀 잡아야 됩니다. 바바킹! 아! 아, 바바킹 어그로 끌렸어! 안 돼! 바바킹 어그로 끌렸어! 이거 큰일 났다! 아, 홀 한 방만 때리면 되는데! 어! 어, 프로스티 베이비! 베이비 프로스티! 어, 어, 근데 바바킹 잡아내고 바바킹이 홀을 잡아줍니다. <laughs> 아, 와, 씨. 역적될 뻔했다, 진짜. 아니, 그냥 홀 쪽으로 가라니까. <laughs> 완전 뒤바뀔 뻔했는데, 타카나 완전 유배 갈, 유배가 아니지. 유배 가서 사양 먹을 뻔했는데, 다행히 이별 들고 오면서 이에이가 차스미 게이밍을 꺾고, 다음 주에 있을 플레이오프 진출 확정 짓습니다.